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된 회원님들께 사랑받는 바렐 시퀀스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sitting에서 시작합니다. 허리를 펴기 쉬운 사다리를 골라 앉아주신 다음 고관절의 굽힘과 폄부터 진행. 이어서 어깨관절의 굽힘과 폄도 함께 진행합니다. 이때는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뱉는 호흡의 움직임을 내주실 거고, 이어서 벌림과 모음도 진행해 볼게요. 자, 어떤 것들이 중요할까요? 우선 움직임을 내는 순간 지지하는 발은 사다리를 더 밀어내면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에이비에이디를 만들 때에는 엉덩이가 다리를 가져가서 다리가 벌려지는 기분, 그리고 등짝이 팔을 데려가서 팔이 벌려지는 기분으로 cueing을 드리면 효과적이에요. 앞서 동작이 선행되었다면 이제 중력을 이용해서 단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이트 백 상태로 척추 중립을 맞춰주시고 어깨 관절부터 움직여 볼게요. 다음은 어깨 관절의 벌림과 모음을 이용해서 흉추의 로테이션까지 진행해봅니다. 가슴 아래 복근으로 타깃이 들어온다면 잘 움직이고 있는 거겠죠? 이어서 몸통에 연결된 상체 움직여 볼게요. 일 번은 external rotation, 팔꿈치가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주의합니다. 연결지어서 external rotation을 만든 상태에서 두 손을 양옆으로 더 멀리 뻗어볼게요. 팔뚝 윗면으로 자극이 오겠죠? 이어서 가슴 운동, 작은 X자를 교차해서 만들어주다가 점점 더 반경을 넓혀서 흉근에 더 큰 자극이 올 수 있도록 개수를 늘려갑니다. 이때는 가슴이 내밀어지거나 뒤로 빠지지 않게 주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잠시 덤벨을 내려놓고 맨몸으로 side lie 동작 진행해 볼 텐데요. 일 번은 이렇게 대퇴골의 벌림과 모음에 집중해 봅니다. 옆구리에는 살짝의 자극만 느껴지겠죠. 다음은 이전에 배웠던 것처럼 삼각근 그리고 등짝에 힘이 들어가면서 팔굽관절을 굽혔다 폈다 진행해 보실 거고, 이어서 옆구리 근육까지 더 사용을 해주시면서 어려운 환경에서의 side bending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때 다리는 떨어지거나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를 시켜주실 거고, 되셨으면 배 빗근을 어려운 환경에서 조금 더 만들어 볼 텐데요. 무릎과 팔꿈치가 최대한 만날 수 있도록 숨을 뱉으면서 지도해 주시면 배 빗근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배럴을 조금 더 멀리 보내볼게요. 그 사이에서 자리를 잡고 회원님들의 복장뼈가 배럴에 닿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요. 팔꿈치는 벌어지지 않게 준비를 하신 뒤에 덤벨을 정수리 쪽으로 가지고 왔다가 멀리 보내줍니다. 이렇게 쉬운 환경에서 어깨 관절을 움직여 봤다면 이제 swan 상태에서 조금 더 흉추를 익스텐션 시켜볼 텐데요. 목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특히 턱을 가슴 쪽으로 심하게 당기지 않도록 주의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허리가 너무 아프신 분들께는 둔근의 자극을 먼저 hands-on으로서 느끼게 만들어 주시고 다시 이어서 열심히 어깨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은 oblique swan입니다. 몸통을 돌리는 과정에서 어깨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덤벨은 반드시 허벅지 쪽으로 떨어뜨려서 회전을 만들어 주셨다면 오늘의 수업은 여기서 마쳐볼게요.